여기 또 뭔 이렇게 공사를 거창하게 하는 거지? 이게 다 뭐 하는 거지? 뭐지 이거? 과연 뭐 하는 걸까? 바닥에다가 합판을 쫙 깔았네. 아주 집을 만드네. 집을 만들어. 다 지었네. 문짝 빼놓고는 다 지었네. 거의 다 지은 것 같은데 문을 안 다네. 초점이 뭐 이래? 이쪽은 벌써 비닐 다 입히고 문까지 다 달고, 여기가 더 빠르네? 문짝 붙였네. 음, 앞 한 개 덜 달았고 저쪽은 또 뭘 문을 달았고. 뭐지 이게? 저건들은 또 뭐 하는 자재냐? 헐, 진짜네. 대체 이게 봐서는 잘 모르겠다. 저게 뭔지. 갈수록 미스테리해지네. 저 아저씨는 어떻게 들어갔지? 뭐지 저 아저씨?
그리고 나는 좀 이제 그러면서 내가 그 얘기를 했지.
끝, 끝까지 비공개 모양이네. 행사를 한다는 거야 도대체. 치, 뭔 행사야 이게? 뭔 행사냐고 이게. 뭐야 이게? 딱 하루 행사하려고 그 난리들이야.
이 바닥 합판 다 떼냈네. 합판을 다 떼내가지고 푹 싸놨고, 바닥 철골들 거의 다 치웠다고. 마무리야, 마무리.